가수 장민호님이 매주 고정 엠씨로 맹활약하고 있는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주접이풍년. 얼마 전 이러한 주접이풍년이 칠월 칠일 방송을 마지막으로 종영을 한다는 뉴스 기사가 보도됐었는데요. 지난 일월 이십일 송가인님 편을 시작으로 장민호님 특집편까지 방영을 한 주접이풍년 방송이었습니다. 이 같은 주접이풍년의 종영 소식에 우리 많은 팬분들께서 정말 아쉬움을 내비치시기도 했죠. 하지만 다행히 이러한 주접이풍년이 시즌투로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주접이풍년이 완전한 종영이 아닌 시즌원 종영이고 시즌투로 다시 돌아온다는 건데요. 유월 삼십일 목요일 방영된 주접이풍년 남진 특집편 방송 말미 예고편에 싹 공개가 됐죠. 방송 말미 예고편에서는 주접이풍년이 시즌투로 다시 돌아온다는 말을 남긴 것인데요. 그러면서 현재 케이비에스 주접이풍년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시즌투 출연 연예인 신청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장민호님의 주접이풍년 고정 엠씨는 앞으로도 계속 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하지만 주접이풍년이 조금의 휴식기를 거친 뒤 다시 시즌투로 돌아올지 아니면 바로 시즌투를 이어서 할지는 아직 공개된 바 없습니다. 그래도 주접이풍년이 결국에는 완전히 종영을 안하고 시즌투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니 정말 기쁘네요.